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경기도 성남의 처녀보살입니다.
네, 선생님.
네.
요새 가장 뜨거운 분이 있어요.
네네.
이분 너무 궁금하거든요. 빨리 여쭤보고 싶어요.
네.
이분 남자분이고,
네. 하고 있습니다. 정묘생에 나는 다 9월하고 다 13일 날로 다 이렇게 자손나비랍니다. 천하 대신 할머니, 지하 대신에 다 우레조레는 벼락 대신 할머니 아니시랴. 각국 나라는 다 열두 대신, 다 억사만명은 박사 대신 아니시랴. 다 꽃 대신에 넉 대신 할머니 하이 받으시고, 다 애동기자 몸주 대신 할머니 하이 받아 나리시고, 다 이렇게 작두 대신 할머니 하이 받아 나리시고, 다 오른공수 나리시고 바른공수 나리시고, 다 이렇게 둘러를 보니까 아휴, 진짜 한숨부터 나와 지금.
음, 한숨이요?
한숨부터 나오시고, 어떻게 보면 이 종이 사주가 이렇게 보니까 지금 이렇게 굴곡이 졌거든.
구르고 있다. 예.
근데 이 사람이 처음에는 초창기에는 확 치고 올라왔어.
어우, 맞아요.
그러다가 딱 떨어져. 그래서 다시 지금 뭔가 기운을 다시 보니까 지금 뭔가 이렇게 올라가려고 슬금슬금 뭔가 수면 위에 올랐다가 지금 내려가는 느낌?
음,
그런 느낌으로 보여진단 말이에요.
음,
근데 이 사람 사주가 항상 구설이 따르고, 어떻게 보면 내가 볼 때 움츠렀다가 다시 뭔가 딱 피는 느낌, 펴지는 그런, 움츠렸다가 다시 뭔가 딱 확 피는 느낌. 그걸 뭐라 그래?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지? 움츠렸다가 확 피는 그런 느낌이야.
아, 지금? 지금? 아, 진짜?
움츠렸다가 다시 뭔가 이렇게 슬금슬금 딱 나오는 그런 느낌이라고. 뭔가
그러면 그게 잘 된다라는 징조예요?
잘 된다? 이런 거보다도 지금 뭔가 숨어있는 그런 느낌이란 말이야.
숨어 있다가,
숨어있다가 뭔가, 숨어있다가 이렇게 슬금슬금 뭔가 이렇게 탁, 이렇게 하는 그런 느낌?
맞아요, 맞아요. 예.
근데 지금 올해 수전에는 이 사람이 굉장히 구설이 많이 따를 텐데 올해 운은 그렇게 좋은 운은 아니에요, 이 사람 자체가.
아, 그래요?
그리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우웅하냐 사람이. <laughs> 왜 이렇게 음흉한 것처럼 보여져?
음흉하다.
그리고 뻔뻔하다 이 소리가 나와 자꾸.
아, 지금 신령님이 계속 뻔뻔하다, 음흉하다.
뻔뻔하다, 음흉하다. 왜 이렇게 자꾸 이게 이렇게 귀에 맹맹거리지?
어떤 분이 그러세요, 지금?
할머니가 그랬죠 지금. 왜 이렇게 뻔뻔하냐.
할머님이? 어,
사람이 얼굴이 이렇게 철판이 왜 이렇게 두껍냐. 자꾸 이렇게 보여지네.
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올해 있잖아요. 이 사람이 내가 볼 때는 어떻게 도안이면 뭐야 지금. 도안이면 뭐다.
음, 음,
지금 연예인이에요 이 사람?
네네네.
연예인인데 내가 볼 때 올해 잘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
음,
잘 넘어가야 될 것 같고, 지금 좀 뭐라고 해야지? 좀 잘 나갔었을 때는 이 사람이 좀 뭐, 그러니까 왜 뻔뻔하냐면 잘 나갈 때 어떻게 보면 싸가지가 왕싸가지래. 왕싸가지.
아, 잘 나갈 때 겸손하지 않았다?
겸손하지 않아갖고 왕싸가지래. 싸가지가 바가지다 그래.
음,
<laughs> 선녀가 싸가지가 바가지네.
음,
이 오빠야 아주 싸가지가 바가지네.
음.
아 근데 왜 여기 왜 나오는 거야 그래.
아, 왜 나오냐?
왜 나오는 거야 그래. 손가락질 당하겠는데? 이 오빠야.
손가락질 당한다.
남자예요?
네, 남자.
머리가 이렇게 짧은 것처럼 보여지고요.
음,
눈이 이렇게 쭉 찢어진 것처럼 보여지고요. 좀 약간 그렇게 보여져요.
음, 음,
못됐어요. 못되게 보여 되게.
음.
근데 이렇게 보니까요. 누군가가 손길을 다시 잡아주는 그런 느낌이야.
아, 끌어주는 사람이 있다?
뭔가 손길을 잡아주고 다시 뭔가 활동을 하려고 지금 이 사람 편들이 없었는데요.
음, 음,
작년부터 지금 자기가 뭔가 싸바싸바 해가지고 뭔가 지금 손길을 내밀어주는 그런 지금 느낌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올해 어떻게 보면 큰 거에 뭐가 이렇게 나온다. 큰 방송에 나온다.
음, 음, 음.
큰 거에 뭔가 나온다. 이렇게 보여지는데요.
아, 진짜요? 어. 이분, 이게 굴곡이 아까 이렇게 종이에 많다고 했잖아요.
네.
선생님 소름 돋는 게 그 처음에 진짜 엄청 어마어마하게 뜬 사람이에요.
아, 그래요?
거의 스타인데. 근데 이제 잘못을 해서 푹 꺼졌는데 그 잘못을 지금 많이 좀 오래된 얘기인데 좀 뉘우치고 인정하고 그럴까요?
뉘우칠까요? 그러니까는 뻔뻔하다고 했겠죠.
아, 할머니가, 아,
할머니가 아까 뻔뻔하다고 낯짝이 왜 이렇게 두껍냐 그러셨는데 만약에 자기가 잘못을 뉘우치고 반성하는 그런 기미를 보였으면은 그런 얘기가 나왔을까요?
아, 그 신령님들 얘기로는 그렇다.
약간 좀 음흉하다 이런 거 보니까 안 좋은 것 같은데요.
음, 음, 또 그와 같이 잘못하는 일을 또 반복할 수도 있겠네요, 그럼?
제가 볼 때는 또 있죠.
있죠.
이 사람이 한 번으로는 한두 번은 이렇게 이슈화가 돼야 될 것 같아요.
음, 음,
제가 볼 때는 지금 이렇게 했다고 해도 다시 복귀를 한다 그래도 사람들한테 조금 손가락질 당하지 않을까요?
음. 아까 이분 열심히 노력해서 주변을 만들었다고 했잖아요.
네네.
그 주변을 만든 사람이 지금 이제 의혹이 있어요, 한번.
아, 그래요?
네, 그분이 이분을 꽂아줬다라는 뭐 그런 소문이 있는데, 어딘가에?
아, 네네.
그게 맞을까요?
그럴 것 같아요. 근데 이 사람이 제가 볼 때 돈도 많고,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좀 그런 재력가?
음,
이런 사람들도 좀 아는 사람도 많아 보이고요.
음,
제가 볼 때.
맞아요.
그래서 여기 편들어주는 사람? 이 사람 여기 옆으로 예를 들어서 방송국에도 줄이 있잖아요.
많다. 그렇죠.
이런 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고 또 윗사람들 뭐 정치하는 사람들이라든지 뭔가 옆으로 좀 아는 그런 지인들이 좀 많은 것처럼 보여져요.
음, 음, 음,
제가 볼 때.
제가 보기에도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이분 누군지 말씀드리고 자세하게 한번 좀 여쭤볼게요.
네네.
이분은 그 빅뱅의 탑 아시나요?
네. 탑이요? 이게 좀 얼굴 이렇게 시커멓게 하고 다니는 사람 아닌가?
얼굴
<laughs> 너무 많으니까.
빅뱅의 탑신데 이분이 이제 배우로도 많이 하셨어요.
네네.
보시면 아실 거예요.
아, 아, 음,
랩하시는 분. 이분이 이제 그 지금 뭇매를 맞고 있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.
어,
뭐냐면은 예전에 이제 은퇴를 하겠다라고 얘기했어요.
네네.
마약을 해가지고 대마초를 해서 나는 은퇴를 할 거다.
어,
그러니까 뭐라고 하지 마라. 난 방송에 복귀할 사람이 아니니까 이러면서 막 싸운 적도 있고 그래서 그랬는데 어느 순간에 노래도 살짝 내고 아까 선생님 말한 것처럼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나오는 느낌?
네네. 어, 음, 네. <laughs> 네.
이번에는 또 오징어게임2에 캐스팅돼서 아예 그거는 이제 전폭적으로 나온다라는 얘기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제가 갖고 왔어요. 근데 모두가 이제 다 마약한 사람이고 본인이 은퇴까지 하겠다라고 천명한 사람이 왜 나오냐?
음, 네네.
나 그러면 저거 안 봐. 막 이러면서 그 정도까지 하고.
사람들이 그러고 있어요? 어,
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 것 같은지 여쭤보려고 갖고 왔거든요.
이미 80%는 제가 볼 때 확정인 것 같거든요.
음,
이미 이제 이렇게 하겠다라고 지금 공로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
아까 막 그 밀어준다는 사람 제가 얘기한 거는 이정재 씨거든요.
네네. 아, 그래요?
그래서 소름 돋는 거예요. 이정재 씨가 또 사귀는 분이 그 삼성가의 분이고, 그럼 뭐 거기만 따져도 재력가가 어마어마하고, 그리고 원을 성공시킨 대스타잖아요.
어, 음, 음, 음. 그쵸, 그쵸.
이정재 씨의 입김은 아마 다른 사람하고는 완전 다를 거다.
틀릴 수 있죠.
예.
네.
좀 그게 약간 사실로 보인다라는.
제가 볼 때 그렇게 보여져요. 네.
선생님이 본 게 아니라 신령님이 그렇게 얘기하신, 그죠?
얘기를 해주니까 저희는 그 기운을 느끼고 공수를 받으니까 저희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지 뭐 거짓말 시켜서 할 수는 없잖아요.
그니까 그 공수가 어떤 식으로 내려왔어요, 선생님?
네. 아까 전에 이제 좀 뻔뻔하다. 그리고 낯짝이 두꺼운데 이게 아까 조금씩 슬금슬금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리고 조금 이제 음으로 양으로 기인자가 많아서 도와주는 사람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네.
이렇게 나쁘고 뻔뻔한 사람도 도와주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귀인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.
그럴 수 있죠. 이 사람이 근데 워낙 제가 볼 때는 그 재벌가 이런 쪽으로도 많이 그 이정재 씨? 그분 말고도 많은 것 같아요.
많아. 많죠. 많은 것 같아요. 제가.
조금 뭐라고 하지? 이 집이 좀 빵빵하다고 보여. 이 탑, 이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집안 자체가.
아, 집안 자체가 원래.
느낌이. 그러니까 건들 수 없는?
알겠습니다. 다 물어봤는데 이분 만약에 앞에 앉아있다 그러면 따끔하게 뭐 한마디 해주신다면?
네. 네. 자숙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
진정한 여태까지 자숙했는데요?
네.
이렇게 말하면?
자숙을 좀 더 해야죠. 본인이 했던 말을 지키셔야죠. 왜냐면 약속이라는 게 있잖아요. 은퇴하셨으면 깔끔하게 은퇴를 하던지 아니면 나오지 말았어야 됐는데 그게 사람들 가지고 노는 거잖아. 그러니까 은퇴하셨으면 은퇴하고 자숙하고 다른 쪽으로 이제 방송활동 말고 다른 걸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보면 비겁한 거죠. 뭐라고 저 같으면 얘기를 하겠죠. 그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 얘기를 했겠죠. 방송에.
만약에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.
네.
그 선생님은 나온다라는 건데 만약에 나오면 이분 다시 빛을 발할까요?
네. 제가 볼 때는 빛을 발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근데 거기 옆에 그분 말고도 배우자들이 많잖아요.
많이 나와요.
그분들 그걸로 가는 거지. 저 사람 기운으로 볼 때는 힘들죠.
그 오징어게임2는 이 사람 때문에 망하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다라는 거.
그럴 것 같진 않고 거기 나오는 이제 배우 자체들이 기운이 좋아서 그런 거고 이 탑씨라고 했잖아요. 이분이 나와서 그게 뜬다? 그거는 아니죠. 그래서 아까 제가 도아님이 뭐라고 했던 게 이 사람 기운으로 볼 때는 힘들고 그 같이 나오시는 그 역할을 해주시는 그 분들이 빛을 주는 거죠. 쉽게 얘기하면.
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